아, 내놔! 아, 내놔! 씨발! 와, 씨발, 존나 짜다. 좋아. 일단은 존나 많아서 너희들한테 내가 최대한 공감이 갈 수 있도록 준비했는데 약간 많이 버전이 많이 바뀐 것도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공감이 안 될 수도 있는데 만약에 공감되는 게 나오면은 말해줘. 첫 번째 음식. 일단 내 나이 또래 문방구에서 꼭 부모님한테 용돈 받고 무조건 이거는 먹어봤을 거야. 피시 스낵. 피시 스낵 스파이시 맛. 이 스파이시 맛이 제일 맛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서 내가 스파이시 맛으로 샀어. 이거 피시 스낵. 이게 학교에서 애새끼들 수업 시간에 공부 필기 안 하고 꼭 이거를 쳐해서 사가지고 먹는 새끼들이 있어. 이거 그거 알지? 니네 책상 옛날 나무 책상 여기 밑에 사물함 여기 뭐 서랍 같은 데 있잖아. 넣는 곳. 책 넣고 공책 넣고 이렇잖아. 책상 밑에다가 책 두 줄 이렇게 딱 넣으면은 가운데 살짝 비어. 이렇게 해서 가운데 넣어. 이렇게 벌려놓은 다음에 가운데 넣은 다음에 몰래 하나씩 이거 뺏어 먹었어. 일단 오랜만에 나도 먹는 거라서 준비만 했지 먹어본 적은 없거든. 이건 진짜 안주로 딱이야. 맞아. 일단 맛없는 건 바로 패스할게. 그리고 나는 이거 잘 모르는데 내 동생은 이거 알더라고. 이게 동생이 그런데 진짜 맛있대. 내가 한번 가져온 적이 있었어 집에 이걸. 뭐 라면땅 그런 거 같은데 이거 알아? 잼민인가? 아닌데? 이거를 부셔가지고 먹는 거 같아. 빨간 건 매운 치킨 맛. 오, 매운 향이 나긴 해. 근데 그렇게 안 매울 것 같은데? 야, 존나 맛있는데 이거? 야, 뭐야 이거? 야, 요즘 애들 불량식품 이렇게 맛있게 먹어? 와, 야, 이건 진짜 솔직히 내가 지금 먹어도 레전드야. 존나 맛있네 이거. 음료수, 음료수! 아, 음료수! 음료수가 있는데 근데 좀 화나. 왠 줄 알아? 다 처먹었네. 아, 다음 뭐 소개하지? 진짜 이건 내 또래만 많이 먹었을걸? 야, 이것도 수업 시간에 까가지고 그 서랍에 딱 넣어놓고 이것도 하나씩 이렇게 씨발 이거 이렇게 하나씩 빼서 먹었다고. 아, 맞아. 이걸로 야, 얘들아, 이러면 옆에서 친구가 갑자기 딱 나와가지고 개새끼야 왜 니 혼자 먹어? 아, 내놔. 나도 같이 먹어. 아, 내놔. 아, 내놔. 씨발.
너네 알지 이거? 모르는 사람 없을 거야 이거. 이것도 거의 오빠 시대인데 너네가 먹어봤을지 모르겠어. 이거 리자타임. 와, 이것도 사실 이게 100원인데 좀 맛있고 대신 안 좋은 점이 이게 단점인 게 있어. 이게 단점이 뭐냐면은 금방 다 먹어. 항상 금방 다 먹어서 좀 그랬어. 양이 너무 적어서. 야, 근데 이게 존나 맛있어. 진짜 이걸 못 이긴다. 이걸 이기는 건 없네. 이게 2번, 1번, 2번, 3번, 얘가 4번인데 4번도 지금 먹으니까 그냥 그래. 사실 맛있긴 한데 지금 먹으니까 나이 들어서 먹으니까 왜 어른들이 불량식품 사 먹지 말라는지 알겠어. 그냥 불량이야. 간 자체를 좀 짭짤하게 했네. 애들이 좋아하게. 아, 그리고 이것도 다섯 번째, 니네가 이 다섯 번째 소개할 것도 니네 시대 때 있었어. 오빠 시대 때는 없었어. 이거 알아? 쇼군 라면 스낵. 이거 알아? 지금까지 아는 게 아폴로뿐. 야, 너는 불량식품 많이 안 먹어봤구나. 야, 근데 이게 양념이 그게 범벅인데? 양념 범벅이야. 야, 뭐야? 야, 존나 맛있어, 이거. 와. <laughs> 와. 야, 얘랑 삐까떠. 아니, 솔직히 형이 매콤한 걸 좋아해서, 원래 매콤한 걸 좋아하는 편이야, 형이. 그래서 이것도 간이 딱 적당하고 진짜 매콤하고 괜찮았거든? 근데 얘는 그 치킨 중에 뭔가 양념이 골고루 다 발려져 있어. 그리고 아까 이 피자 타임은 그냥 양념이 내 혓바닥을 한 바퀴 감싼 느낌? 진짜 존나 자극적이야. 니네들 때도 이거 알 거야. 이것도 형이 진짜 맛있게 먹었었어. 트위스트. 이거 모르는 사람 학교 다시 다녀라. 어? 야, 씨발 트위스트 이거. 와, 이것도.
근데 존나 맛있다. 그때 진짜 이게 맛있어가지고 맨날 이것만 사 먹었었어. 이것도 100원이었거든. 이거 그 뭐야, 약간 이 과자에 꿀 같은 게 발라져 있어. 꿀까베기처럼. 근데 꿀이 그 눈으로 안 보이는데 뭔가 반짝반짝거려. 자, 그리고 다음. 이것도 사실 레전드인데 나이 어린 애들은 모를 거야, 이거. 이거 알아? 호박꿀 맛나. 이거 알아? 이거 까서 이거 먹는 새끼들 특징이 뭐냐면은 이거 불로, 이 라이터 있지? 이거 불로 지져서 끓여. 아니, 끓이는 게 아니고 데워. 이게 대충 데워. 그리고 먹잖아? 호박 연맛 나. 근데 사실 이 껍질 식감이 고무 씹는 느낌이야. 근데 이것도 오래 먹어. 한 번 사면 진짜 오래 먹을 수 있어. 이것도 맛있었지. 자, 다음. 다음은 뭐 존나 많아가지고, 와, 이것도 사실 두 가지 맛을 샀어. 두 가지 맛을 샀는데, 이거 알아? 이거 몰라? 안에 껌 같은 거 들은 거. 와, 이것도 진짜 존나 맛있게 먹었어. 맞아, 이거 4개 들어있잖아. 이거 딸기 맛이거든? 이거 한 교시에 하나씩 씹잖아? 여기 턱선 옆에 있지? 여기 왕자 생기고 4교시는 버텨. 하나에 한 교시는 버텨. 이거 먹을 땐 한 번에 4개 다 먹어. 항상 한 번에 4개는 다 먹었어, 얘들. 그러고 한 10분 씹고 버려. 왜냐? 단물이 다 빠지거든. 아무튼 이거 기억하고. 와, 이것도 이거 너네 시대 때인가 모르겠는데 나는 이거랑 비슷한 거 옛날에 학교에서 사 먹은 거 같아가지고 이걸 일단 샀거든? 꼬꼬스낵 닭다리 모양. 이거 나 때 있었어. 봉지가 좀 다르긴 하지만 이거 먹다가 간혹 양념 겁나 발라져 있는 거 있거든? 그게 진짜 짭짤하고 맛있어. 이것도 맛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오빠가 모르는데 너희들은 혹시나 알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빠가 그냥 한번 사봤어. 이것도 라볶이, 꼬불꼬불 매콤 라볶이라고 있는데, 아니 과자 생긴 것도 소라같이 생겼어. 보여? 나 소라같이 생겼지. 야, 진짜 라볶이 맛이야. 근데 오빠 입맛은 아니다. 와, 이걸 소개 안 했네. 야, 이거는, 와, 이거는 진짜 맛있었는데. 이거 알아? 이거 불고기 맛 알지? 와, 이거 까면은 노란색이거든?
존나 카리스마 있어.
이거 옆에 이렇게 찢어가지고 와, 이거 이렇게 접어가지고 돌돌 말아가지고 한 입에 이렇게 먹는 애들 있어. 와, 야, 오빠가 이제 늙어서 세게 씹는 것도 힘들다. 야, 얘들아, 나왔다. 그분이 나오셨다. 야, 얘들아, 무릎 꿇어라.